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지난번에 휴즈 미보 in a Spaceship, 아 진짜 이름 더럽긴 해요. 아무튼 그 휴즈 우주선을 얻게 되는데요. 아니 휴즈 우주선 이거 잠깐만, 나 혹시 도감에 안 찬 거 아니지? 아, 찾지롱. 나 전세계에 세 마리밖에 없는 거 내 도감에 넣어버렸지롱. <laughs> 아무튼 그게 문제 아니라 또 이번에 새로 얻은 휴즈 이 우주선 바꿔봐야 되지 않습니까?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 거래소에 가도 바꿀 수 없을 거야. 자, 우리 한번 그 뭐냐 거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야? 알잖아. 디스코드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자, 그래서 거래소 오게 되었는데, 짜잔, 이 녀석들 미보 혹시 자랑한 사람 있니? 한 놈. 한 명? 다음 갑시다. 자, 지금부터 간다. 자, 큰 건다. 입 벌려라. 이거 지금 탐내고 있는 유, 유튜버분들, 유튜버분들 많을 것 같은데, 어, 유튜버 부자님들 다 오세요. 와! 오! 잠깐만! 아니, 휴즈 에이치디씨 샵빵? 아니, 아니, 샵빵이요? 빵? 빵상? <laughs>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좀 파격적인 거래가 없는데요? 음, 일단, let me think. 왔어요, 왔어. Here, baby. 자, 골든 코기에 두둘 휴즈캣 네 마리. 와, 미쳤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본 거야? <laughs> 아니, 도대체 이거 어떻게 네 마리 본 거예요, 이 녀석은? 예? 여기 체스트님까지 있습니다. 음, 이 정도랑 이제 좀 이제 슬슬 약간 뭐 바꿀까 말까 좀 고민해볼 만한 정도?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Do you want huge Angelus for it 이러고 있다. 아, 진짜. 아, 저 언제 좀 엔젤루스예요. 엔젤루스 뭐 샵빵, 샵, 그거 샵빵 이런 거 아니죠? 예? 안 됩니다. 쏘리. 아, 근데 여기 마음에 드는 그게 없어. 아침 다들 잘 시간이라 그런가? 타이탄이 없네, 타이탄이? 어, 여기 있다. 타이탄이. 아, 그래서 아곤이랑 한번 대화를 한번 해보세요. 대화, 대화. 자, 타이탄이 아곤이한테 한번 거래해보, 그 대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 안 통하네. 크라운, 크라운 일단 고기 한번 봅시다. 크라운 고기. 자, 크라운 고기 한번 찔러볼게요. 아니면 이 녀석도 연락을 안 받는, 아니, 왜 이 녀석도 그거 안 하는 거야? 거래 안 하는 거야. 저기요, 어? 아니, 이거 미보라고, 이거 우주선이라고. 이거 지금 딱, 지금도 세 마리밖에 없다고, 이 녀석들아. <laughs> 아이, 진짜. 어?
지금치의 그 페이우 골든, 펭귄의 스케리캣, 그리고 또 나이트캣의 엔젤루스.
살짝 상, 상당히 좀 맛있는데요. 아, 여러분 이거 어떤 것 같아요? 엔젤루스 하나는 좀 그렇지만 이 정도면 이제 좀 약간 할만할지도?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만약 지금 지금의 미보라면은 뭐란 걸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아, 이거 좀 댓글로 많이 좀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 아, 저는 글쎄요, 운 좋으면은 타이탄이랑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답니다. 아무튼 자, 우리 친구 다시 한번 부럽습니다.